담배를 끊을 수밖에 없었던 신현준의 간증인데요.
제가 예전에 담배를 교회에서도 막 담배 생각이 나서 예배 끝나면 바로 가서 담배 피는 모습이 너무 싫어가지고 금연껌을 씹었는데 금연껌을 못 끊었어요. 한 7, 8년을 금연껌을 암튼 끊었어요. 담배를 끊고 이렇게 교회 다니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사실 담배도 제가 너무 힘들어서 못 끊었을 때 제가 가문의 위기 촬영 때였거든요. 제가 하도 못 끊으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너무나 감사하게 아토피를 주셨어요. 그래서 계속 얼굴을 긁는 거예요. 담배만 피면. 그래서 담배를 끊을 수밖에 없이 이렇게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 너무 신기한 거죠. 그리고 이제 술, 담배를 안 하니까 되게 기도할 때도 떳떳해요. 그리고 기도 응답이 조금 더 빠를 것 같다라는 느낌이 계속 와요. 왜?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니까. 그리고 어디 가서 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떳떳하게 말을 할 수 있고요.